야야야, 경찰, 검찰, 법원 이게 맞는 거냐? 억울한 남자는 다행히 훌륭한 어머니 덕분에 무죄가 밝혀졌지만 과거에는 과연 경찰, 검찰, 법원에 의해 억울한 처벌을 받았던 남자가 없었을까요? 오늘은 여러분에게 세상에서 가장 억울했던 대한민국 남자의 사건을 알려줄 거예요. 사건은 이천십육 년 십일월에 발생했어요. 전남 곡성에서 자영업을 하던 A씨는 윗집에 사는 B양을 성폭행했다는 혐의로 구속됐어요. A씨를 범인으로 지목한 사람은 B양과 함께 사는 고모와 고모부였어요. A씨는 피해자를 본 적도 없다며 강하게 부인했지만 아무도 그의 말을 믿어주지 않은 거예요. 결국 억울한 A씨는 이웃집에 살던 지적장애 미성년자 B양을 여러 차례 관광한 혐의로 일 심에서 징역 육 년형을 선고받은 거예요. 범죄를 저지르지 않았다는 A씨가 뻔뻔하게 거짓말한다고 육 년의 실형을 선고받은 거예요. 사랑하는 아빠가 절대 그런 범행을 절대 저지를 사람이 아니라고 확신했던 A씨의 딸이 직접 발로 뛰며 증거를 찾아냈어요. 사건 장소로 지목된 모텔의 씨씨티비를 확보했고 B양에게서 A씨는 결백하다는 자백도 받아냈어요. 억울하다는 A씨의 말을 믿은 딸의 노력으로 이심 도중에 진짜 관광범의 정체가 밝혀진 거예요. 진짜 범인은 B양의 고모부였던 거예요. 진범이 밝혀진 후 더 놀라운 사실도 드러났어요. B양의 고모는 범인이 자신의 남편이라는 것을 알고 있었고 이를 숨기기 위해 조카에게 A씨에게 당한 거라고 말하라고 거짓 진술을 강요한 거예요. 고모부는 조카 관광 및 A씨에 대한 무고교사 혐의로 재판에 넘겨졌고 일 심에서 징역 이 년 육 개월을 선고했어요. 억울한 A씨는 무죄로 풀려났어요. 안타까운 사실은 무죄로 풀려난 시점은 이미 억울하게 감옥살이를 일 년 가까이 했던 시점인 거예요. 정말 어이없는 사실은 진범인 고모부는 늦게나마 범행 사실을 인정하고 반성하고 있다는 점이 고려되어 이 년 육 개월을 선고받은 거예요. 자발적 반성과 자백이 아니라 억울한 남자 A씨의 딸이 직접 발로 뛰며 증거를 찾아냈고 모든 증거를 보여주니 그제서야 자백을 하고 반성하는 척을 한 거라고 볼 수 있는데 정말 어이없는 것은 범죄를 저지르지 않았다는 A씨는 뻔뻔하게 거짓말한다고 육 년의 실형을 선고받았고 진범은 반성하고 자백해 꼴랑 이 년 육 개월의 실형을 선고받은 거예요. 진범이 나타나고 A씨가 무죄를 받자 경찰에서 했던 말도 가관인 거예요.
A씨, 더 열심히 변론하지 그랬나?
라는 말을 한 거예요. 아니, 조금 더 열심히 수사하지 그랬어요. 수사 과정에서의 아쉬운 점도 다수 드러난 거예요. 모텔 씨씨티비에는 고모부가 B양을 데리고 가는 모습이 남아있었는데 경찰은 이를 확인하지 않고 전화로만 조사한 거예요. 범행이 일어난 것으로 지목된 시간에 A씨는 직장에 있었다며 출퇴근을 했다는 씨씨티비와 하이패스 등을 조사해보라고 했으나 경찰은 이를 무시한 거예요. 오히려 경찰은 누명을 썼다고 더 열심히 변론하지 않았다며 A씨의 탓을 했어요. 고모부의 범행이라는 걸 딸인 제가 직접 밝히지 못했다면 아버지는 육 년형을 억울하게 살아야 했다며 경찰은 기소는 검사가 했다며 검사에게 죄를 넘기고 검사는 법원이 판단했다고 넘기며 법원은 그저 유감이라고만 한다고 억울함을 토로했어요.
A씨와 A씨의 딸은 국가를 상대로 손해배상 소송을 냈지만 법원은 받아들이지 않은 거예요. 서울중앙지법의 부장판사는 수사 과정에 일부 미흡한 점이 있었다고 인정하면서도 국가의 배상 책임을 물을 수는 없다고 판단했어요. 이 부장판사는 수사기관이 증거를 토대로 A씨에게 유죄 판결을 받을 가능성이 있다고 판단한 게 합리성을 인정할 수 없을 정도에 이르렀다고 보기 부족하다고 말했어요. 아니, 여러분은 이 말이 이해가 되시나요? 저는 이 말을 세네 번은 더 읽어보고도 이해가 안 된 거예요. 이 말을 해석하자면 경찰이 밝혀낸 증거가 A씨가 범인이라고 특정할 만했기 때문에 국가는 잘못 없다라는 말인 거예요. 경찰이 A씨가 범인인 증거를 밝혀냈고 그 증거가 잘못됐기 때문에 억울한 감옥살이를 했음에도 수사 당시에는 그 증거가 합리적이었기 때문에 국가는 잘못 없다는 말인 거예요. 이게 맞는 거예요? 아니, 억울한 사람을 만들어서 일 년 가까이 감옥살이를 시켜놓고 그것도 모자라 억울하게 옥살이 한 것에 대해 손해를 배상하라고 청구했는데 경찰, 검찰, 법원 모두 잘못 없다고 하는 게 이게 이게 맞는 거예요? 그럼 A씨의 억울한 일 년간의 옥살이에 대한 보상은 누가 해주는 거예요? A씨는 반성을 하지 않는다며 육 년형을 선고해놓고 무고죄와 관광죄가 성립하는 비양의 고모부는 반성하고 있다는 명목하에 단지 이 년 육 개월만 선고하는 게 이게 나라인 거예요? 요즘 보면 경찰, 검찰, 법원 진짜 못 믿겠는 거예요. 과거 사건을 조사하다 보면 더욱더 신뢰가 안 가는 거예요. 여러분의 생각은 어떤지 댓글로 적어주는 거예요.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말란 거예요.